안녕하세요. 대치삼성정형외과 원장 양형섭입니다. 오늘은 체형교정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체형교정 치료는 도수치료하고 운동치료를 통해서 틀어진 몸을 교정하는 치료입니다. 흔히 도수치료를 근육 마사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체형교정 도수치료를 할 때는 근육과 관절의 밸런스를 맞춰서 틀어진 몸을 교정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운동치료도 병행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헬스, 필라테스가 아닌 교정을 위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척추측만증과 이것을 교정하기 위한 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치삼성정형외과 도수치료실 실장 허재헌입니다. 병원에서 할 수, 어, 가르쳐드리는 두 가지 동작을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톨바 근처에 적당한 간격을 띄우고 아래쪽 손은 아래쪽을 잡고 반대쪽 손은 머리 위로 손을 넘겨서 반대쪽 틀을 잡고 바깥쪽에 있는 다리를 안쪽으로 가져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아랫배 쪽으로 숨을 최대한 밀어 넣으시고 내쉬면서 사이드 스트레칭을 시행해 줍니다. 시행하는 시간은 오 초, 셋, 넷, 다섯. 다시 숨을 들이마시면서 원위치. 다시 내쉬면서 오 초간 스트레칭. 이런 식으로 십 회 정도를 시행합니다. 한쪽만 하는 게 아니고 십 회가 끝나고 나면 반대쪽 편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시행해주면 됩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일단 볼을 이용하는 건데, 최대한 공에 편안한 자세로 앉게 골반은 중립 위치, 가슴을 약간 들어주시고 마치 머리는 누군가가 위에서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펴주신 뒤에 손을 부드럽게 내려놓으시고 릴렉스한 상태에서 편안하게 복식 호흡을 시행합니다. 이때 호흡을 진행할 때 공의 움직임이 거의 없도록 집중해서 하시는 게 도움이 훨씬 더 됩니다. 병원에서 또 한 가지 공에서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은 팔을 최대한 만세 동작을 취합니다. 이때도 역시 몸의 중심이 흔들리거나 좌우로 움직이거나 하는 것을 충분히 예방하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똑같은 자세에서 올려진 팔의 두 뒤쪽에 있는 날개뼈를 천천히 위로 올렸다, 천천히 내렸다 반복합니다. 이때도 역시 내쉬고 몸의 중심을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날개뼈의 움직임을 최대한 움직일 수 있게끔 가르쳐 드립니다.
척추측만증은 이와 같이 척추가 좌우로 휘어있는 변형이고, 제일 많은 것은 특발성 척추측만증이라고 해서 성장기에 뼈 성장과 근육과 인대 성장의 밸런스가 맞지 않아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키가 크는 성장기에 급속도로 진행을 하고 성장이 멈추면 진행도 더 이상 안 하기 때문에 성장기에 진행하지 않도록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은 척추측만증 치료를 위해 필요한 운동인데, 이것은 집에서도 간단히 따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측만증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시범해 보이겠습니다. 일단 네발 기기 자세를 만듭니다. 두 팔과 두 다리 간격을 편안한 간격으로 만들어 주시고, 머리는 위로 들거나 아래로 숙이거나 하지 않고 턱을 당기면서 등과 수평을 맞추어 줍니다. 이 상태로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손과 발을 교차해서 뻗어줍니다. 이때 팔의 높이는 귀까지, 다리 높이는 허리 위로 넘어가지 않게끔 주의하면서 숨을 다시 들이마시고 내리면서 내쉬면서 다시 반대쪽 팔과 다리를 뻗어줍니다. 두 번째, 집에서 할 수 있는 동작을 시범해 보이겠습니다. 이 동작은 어, 옆구리를 스트레칭 해주고 또 강화, 반대쪽은 강화시켜주는 운동 동작입니다. 두 무릎을 서로 맞댄 뒤에 편안하게 몸을 앞으로 구부리면서 팔을, 양팔을 쭉 뻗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한쪽 방향으로 최대한 늘려주고 십 초간 버팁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방향으로 최대한 늘려주고 버팁니다.
척추측만증을 완전히 고칠 수는 없지만 악화될 수 있는 성장기에 관심을 가지고 치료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치삼성정형외과 원장 양형섭이었습니다.